이런 데 있죠. 임차인에게 중개보수 안 받습니다. 왜 안 받을까요? 왜 임차인에게 중개보수를 안 받지? 어떠신가요? 요즘 제가 전해드리는 정보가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 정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용기 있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부동산 시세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부동산 시세를 알아보는 방법으로 우리 이십 대, 삼십 대 친구들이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 제가 알기로는 직방이나 다방을 검색해 보는 방법, 그리고 뭐 피터팬이라던가 이런 사이트도 많고요. 인터넷 검색, 유튜브, 네이버 블로그, 네이버 부동산 이런 여러 가지 사이트들을 보게 되는데, 원룸을 구하시는 분들은 직방 굉장히 많이 보죠. 광고도 엄청 많이 하잖아요. 직방에서. 허위 매물 근절하면서 광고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됩니다. 지방에서 또 외국에서 뭐 서울에 직장 구해야지, 서울에 집을 좀 찾아야지 하는 분들은 제일 먼저 손쉽게 검색하면 나오는 게 직방, 다방이기 때문에 먼저 그것을 보시는데요. 사실 죄송하기도 하고 창피한 일이기도 하고요. 관악구에서 부동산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어, 굉장히 허위 매물이 많습니다. 얼마나 많냐 하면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말도 안 되게 좋은 <laughs> 집을 올려놓고 또 문의하면 금방 나갔다거나 없는 집이라거나 이렇게도 얘기한다는데요. 이제 좀 힘을 빼는 그런 일이기도 하죠. 그래서 아무튼간 이렇게 직방을 통해서, 다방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또 요즘은 유튜브도 있죠. 저처럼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부동산들도 많아요. 유튜브를 통해서 또 블로그를 통해서 부동산 시세를 알아보게 되는데요. 음, 아, 뭐라고 할까요? 음, 욕심이 화를 부른다? 아, 이것도 말이 좀 안 맞는 것 같고, 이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사이트에 있는 집들이 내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내 방보다 몇 배나 더 좋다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럼요. 문제가 있죠. 내가 살고 있는 내 방보다 몇 배나 좋은 집을 객지 생활을 하면서 살 수 있겠습니까? 아, 물론 부모님이 부자이거나, 그렇죠. 부모님이 내 마음대로 돈을 막 주는 그런 부모님을 만났거나 아니면 내가 돈을 너무 많이 벌어서 훨씬 더 좋은 금액을 치르면 내 방보다 몇십 배나 좋은 집, 내 방보다 훨씬 좋은 집을 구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내가 내 집을 놔두고 직장이나 학교를 따라서 사회초년생이 나와서 자취생활을 해야 하는데 내 방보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조금 더 나은 집은 있을 수 있지만 몇 배나 좋은 집은 아니라고 생각한다면요, 허위 매물들과 조금 더 차갑게 허위, 허위 매물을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부동산 시세를 알아보는 방법 선 검색이 있겠습니다. 유튜브도 있겠고, 그렇죠. 유튜브에 뭐 원룸 구하는 거, 부동산 이렇게 쳐볼 수도 있겠고, 여러 가지 검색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보는데 차갑게 생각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유튜버들이 뭐 양심을 가지고 잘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이 간혹 있어서 그런 분들 때문에 또 욕을 먹기도 하는데, 직방 다방이 너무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허위 매물이라고 보면 되고요. 저희도 사실 며칠 직방을 시작하다가 이제 오피스텔 쪽은 허위 매물이 덜하니까 뭐 아, 있긴 해요. 왜냐하면 오피스텔은 거의 고보증금 없고 전세 없는데 무조건 올려놓는 그런 분들도 있다고 하긴 하는데, 이제 저희도 오피스텔은 직방을 시작을 하긴 했었거든요. 네, 직방이나 다방 광고를 안 할 수도 없는데 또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허위 매물을 좀 올리는 것 같고요. 저희는 허위 매물 절대 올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선별하는 그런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좀 어렵죠. 그렇지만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laughs> 자꾸 반복하게 되네요. 내 방보다 내 돈에 더 좋은 집, 몇 배나 더 좋은 집은 있을 수 없다라는 거 꼭 생각하신다면 허위 매물을 구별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인터넷 사이트로 검색을 막 한 다음에는 이제 현장에 와야겠죠. 어느 정도 보증금으로 어느 정도 집을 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부동산에 오면은요. 부동산에 오게 되면 어떤 분들은 너무 빽빽하게 이렇게 스케줄을 정해놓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그렇게 하면 좋겠죠. 시간 맞춰서 막 한 시간에 한 부동산씩 예약을 해가지고 정신없이 도는 분들도 있는데, 꼭 그렇게 해야 된다면 해야 되겠지만 그거보다는 어, 인터넷 검색이라던가 사이트를 통해서 선택한 두 군데라던가 세 군데 정도의 부동산에서 조금 시간을 가지고 집을 보는 것도 현명해요. 뭐 부동산마다 다 다른 집들을 가지고 있고 또 더 좋은 그런 물건들도 있을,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시간을 가지고 충분한 대화와 충분한 상담으로 집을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중개업소 방문하기 전에 다 검색하고 또 내 보증금도 확인하고 했기 때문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내 머릿속에 있는 것을 체크하면서 상담을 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끔은 뭐 부동산 직거래 사이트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직거래 사이트에서 거래하고 계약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묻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괜찮습니다. 직거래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고요. 또 중개보수도 아끼고 참 좋지요. 그러니까 직, 그런데 주의해야 될 점은 이제 직거래 사이트에서 이제 소개되는 그런 방들을 분석을 하던가 분석을 해서 안전한 집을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판별할 수 있는 능력이 본인한테 있다면 직거래 사이트 권해드립니다. 그렇지만 안전한 집에 들어가고 싶고 어느 정도 보호를 받고 싶다면 정상적인 공인중개사가 있는 부동산, 네, 뭐 컨설팅하는 그런 데 말고 정상적인 동네 부동산, 정상적인 부동산들을 찾아서 중개를 한, 중개 요청을 해서 의뢰 요청을 해서 집을 찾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좋은 집을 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들 본인들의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 또 등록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요, 부동산을 십 년 이상, 뭐 삼 년 이상, 칠 년 이상, 십 년 이상 오랫동안 그 지역에서 부동산을 하시는 분들은요, 고객에게 양심 없이 그런 물건 못 권해드려요. 왜냐하면 내 등록증을 걸고 내 자격증을 걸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만큼 내 자격증이나 등록증이 소중해서 위험한 물건, 안 좋은 물건 해드릴 수가 없답니다. 보통 자격증 없이 일하시는 분들 무책임하기 때문에 내 자격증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 광고해서 하시는 분들이 그런 일들을 많이 벌이는데 꼭 확인하셔야 될 건요, 정상적인 부동산인지, 자격증, 등록증 다 가지고 있는 곳인지, 대표가 책임을 지고 있는지, 또 대표 아래에서 일하는 그런 분들이 공인중개사인지 확인한 것도 중요하고, 중개보조원이지만 대표의 확실한 가치관을 같이 함께 가고 있는 그런 중개보조원인지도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 사실 깊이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또 거북해하는 그런 분들도 생길 거라고 생각해서 여기까지만 얘기하고요. 그렇지만 집을 구하는 여러분들의 보증금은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보증금, 내 돈이 백만 원이던 굉장히 큰 돈이던 여러분들에겐 그게 전 재산이기 때문에 내 전 재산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 그 방법을 생각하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모두 다 나쁜 부동산 없습니다. 동네에서 부동산을 하시는 분들, 생업을 걸고 하시는 분들요, 너무너무 소중하게 책임감 있게 잘 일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런 분들 찾아서 일하시고 그런 중개업소 찾아서 함께 중개 의뢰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돈도 지킬 수 있는 건 기본이지만 좀 더 내 조건에서 가장 좋은 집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다는 거, 네, 믿으십시오. 그리고 이런 데 있죠. 임차인에게 중개보수 안 받습니다. 왜 안 받을까요? 왜 임차인에게 중개보수를 안 받지? 왜? 법정 중개보수고 계약서를 써야지 중개보수를 받아서 일하는데 무슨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조심하십시오. 임차인에게 중개보수를 안 받겠다고 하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한 번만 생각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 또한 더 깊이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말씀 못 드리는데요. 정상적인 중개보수를 지불하고 정상적인 계약을 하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한 일입니다. 여러분의 보증금도 지키고 좀 더 좋은 집을 찾을 수 있는, 중개보수도 안 받고 이사비도 지원, 지원하고 무슨 서비스도 하고 어떻게 흙 퍼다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그분들은 분명 무슨 이유가 있는 거죠. 조심조심 하시고요. 좋은 공인중개사 찾아서 알아, 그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부동산 시세 <laughs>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검색하는 방법, 발품 팔아서 중개소 찾는 방법, 부동산 직거래 사이트가 믿을 만한지, 임차인 중개보수 안 만든다는데 정말 괜찮은 건지 말씀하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정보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경험이 있는 신림동 분들은 척하면 척 아시는데 타지에서 관악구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많이 많이 몰라서 헤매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네, 말씀드리는 거니까 많이 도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정보도 도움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